저랑 사진도 찍을 수 있거든요. 아, 나랑 사진도 찍을 수 있는데 사진 찍고 싶으면 가야겠지. 예, 아, 예. 여러분 포즈 최대한 귀여운 포즈 아시겠죠? 나 기대하고 있을게요. 내 입에 야채 넣어준다고. 제 입에 야채 넣어준다고요. 왜? 아니 사진 같이 찍는데 나, 나를 괴롭히고 싶... 싫어요. 아니 싫어요. 그 갑자기 이제 사진 안에서 그 얘기한다 거기서? 어, 뭐 뭘 먹이시는 거예요? 천재임은 뭐예요? 아니 천재임 뭐예요? 뭐 하는 거예요?
프림이 필수 준비물 야채.
안돼! 들고 오지요! 안 되겠다. 이거 야채 들고 오는 사람들이 다 혼줄 내라 해야겠어. 이거 안 되겠어요. 닭다리는 합격. 닭다리는 들고 오세요. 네. 어, 닭다리 들고 그 입에 넣어주세요. 오케이? 음. 아무튼 여러분 사진 찍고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아시겠죠? 아우 그림이 귀엽다! 하고 이제 보고 있을 테니까 오케이? 그 근데 내가 알기론 가오쿠모린 씨는 사진을 안 찍었어. 아쉽다고? 나, 나랑 나랑 찍고 싶은 거 아님? 아 가오쿠모린 씨랑 찍고 싶은 거였어. 아 나 내가 아니야? 아 바꾸라고? 안 돼요. 왜 바꿔? 싫어. 안 비킬 거야. 어, 아니 아니 가오쿠모린 씨 저리 가세요. 이거 내 자리야 여기. 안 돼. 제가 가오쿠모린 다키마쿠라 만들어서 가도 되나요? 네.